안녕하세요. 한의사 양반입니다. 한의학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도 반드시 들어본 두 가지 명약, 경옥고와 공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제가 한의사가 되길 정말 잘했다고 느낄 때가 바로 이 경옥고와 공진단을 선물할 때인데요. 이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만큼 효과도 좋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나이가 젊은 분이라 할지라도 아, 나도 한번 먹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실 겁니다. 이 경옥고의 경우에는 본래는 수저로 떠먹는 형태가 기본 방식인데요. 최근에는 이렇게 먹기 좋게 환의 형태로도 나오는데 오늘은 이 경옥환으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시중에 나와 있는 경옥고와 공진단에 대한 설명은 사실 되게 비슷합니다. 둘 다 체력 증진, 스트레스 개선, 갱년기 증상 개선 이렇게 비슷한 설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헷갈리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과연 무슨 차이가 있으며 나는 그러면 뭘 먹어야 될지 당연히 궁금하실 텐데요. 이런 기본적인 궁금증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주 선생님이 강력하게 추천하고 과거에는 임금님한테 진상까지 될 정도의 명약인 경옥고는 생지황, 인삼, 복령, 꿀 이렇게 네 가지 약재로 조합이 된 약입니다. 여러분들 피로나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막 얼굴 위로 열이 뜨잖아요. 상열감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머님들 갱년기 증상에도 이 hot flush라고 하는 증상이 있는데 이렇게 위로 치솟아 오르는 열감을 낮춰주는 것이 생지황이 하는 역할입니다. 소위 진정시키는 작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몸이 좀 진정이 됐으면 이제 기운을 줘야 되잖아요. 이 기운을 주는 약재가 인삼과 꿀, 그리고 스트레스나 피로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복령이라고 하는 약재입니다. 이렇게 진정시키고 기운을 주고 나쁜 물질은 바깥으로 내보내는 작용을 하는 것이 경옥고인데요. 상당히 조화롭게 구성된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진단 한번 알아볼게요. 공진단은 원나라 시대 때 만들어진 약인데요. 임금을 넘어 황제한테까지 진상되던 약입니다. 이 공진단은 당귀, 녹용, 산수유, 사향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된 약인데요. 당귀는 보혈작용, 쉽게 말해서 몸의 순환력을 높여주는 작용을 해요. 그리고 녹용은 뭐 다들 아시죠? 이거 좋은 거. 순환력도 좋게 해주지만 강력하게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해주게 됩니다. 산수유라고 하는 약재는 수삽작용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가둬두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좋은 기운이 들어갔는데 밖으로 다 빠져나가면 안 되는 거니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와 함께 근육이나 뼈에 작용을 해서 근골격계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향. 이 사향이라고 하는 약재가 공진단의 핵심인데요. 향이 되게 강한 허브 향을 맡으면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을 느껴보신 적 있잖아요. 사향은 이런 방향성이 극대화된 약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당귀나 녹용이 좋은 에너지를 넣어주고 산수유가 그것을 잡아주고 사향이 이걸 온몸 구석구석에 돌리는 작용을 하는데 뭐 무슨 맷돌 같죠? 약간 공진단은 뭐 맷돌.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진단의 작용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경옥고는 상당히 조화로운 약이기 때문에 체력이 좀 떨어졌다고 생각되는 운동선수부터 기운이 많이 떨어진 연세 있으신 분들까지 다양한 분들이 다 드셔도 무방합니다. 경옥고 먹으면 몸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죠? 그러면 그냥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닐 때 경옥고에 대해서 배우면서 이 경옥고가 특히 폐 기능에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이 경옥고는 최근에 심해진 미세먼지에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로도 증명된 부분인데요. 요즘 미세먼지가 되게 심해졌잖아요. 단순한 체력 증진을 넘어서 미세먼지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경옥고는 복용법으로 장복, 즉 오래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천천히 우리 몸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게 하는 그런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진단도 당연히 오래 먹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오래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 자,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공진단은 이렇게 향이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금으로 코팅을 해놨습니다. 멀리서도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향이 막 퍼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맛이 많이 쓰지는 않네요. 그런데 제가 지금 먹은 이 공진단, 이게 지금 6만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보통 공진단은 하루에 2번 먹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하루에 12만원을 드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하실 수 있나요? 이거 못합니다. 하지만 공진단은 꼭 오래 먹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막아놓고 돌려주는 그런 맷돌과 같은 역할. 온몸에 에너지를 빠르게 돌려주기 때문에 한두 번만 먹어도 그 기운을 느낄 수가 있어요. 보통 중요한 면접이나 또는 어떤 시험, 해외여행을 2박 3일 정도 가는데 나는 이번 해외여행에 모든 걸 불태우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참 저는 지인분들에게 결혼식 전에도 공진단을 한 알씩 선물해 주기도 합니다. 한때 강남 수험생들한테 이 공진단이 애용되기도 했었는데요. 내 생활에 한 번씩 써먹는 부스터와 같은 역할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경옥고나 공진단의 약을 먹을 때 특별한 주의사항이나 조심해야 할 것은 있을까요? 적당히 아프고 적당히 피곤한 그런 모든 사람들한테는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결국 사회생활을 하는 현대인들은 다 드셔도 괜찮습니다. 단지 공진단의 경우 그 돌려주는 에너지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혈압이 매우 높거나 또는 몸 안에 에너지가 많은 분들은 공진단 복용 이후에 가벼운 두통이나 머리가 좀 어지럽다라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와 맞지가 않는 약입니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계속 드실 필요가 없겠죠. 공진단의 경우 약이 이렇게 비싼 이유가 사실 사향 때문인데요. 사향은 사향노루라고 하는 동물의 냄새 주머니인데요. 사향의 그람당 가격이 순금의 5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비싸냐면 사향 노루가 국제적으로 멸종 위기종이라 채집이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로 수입되어 오는 사향의 양이 매년 극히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공진단의 양이 많지가 않아요. 인터넷으로 공진단에 대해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가격이 천차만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향이 워낙 단가가 비싸다 보니까 원래 넣어야 하는 양만큼 넣지 않은 공진단도 있고, 사향 대신에 침향과 목향이라고 하는 사향과 비슷한 효과를 내는 대체품을 대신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평상시 나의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경옥고를 꾸준히 복용을 하시다가 중요한 날이 있을 때 한 번씩 공진단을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이제 지인한테 들은 얘기인데요. 경옥고를 드시면서 부작용이 한 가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술을 좋아하시는 분인데 경옥고를 먹은 다음부터는 술을 먹으면 술이 취하지 않고 다음날에 숙취가 없어서 내가 이거 경옥고를 먹은 이후로는 주량이 너무 많이 늘었다라는 그런 부작용 아닌 부작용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런 경옥고 공진단 챙겨 드시면서 주량 많이 늘었다고 술을 너무 많이 먹으시면은 제가 오늘 이 영상 찍은 보람 없는 겁니다. 그렇게 복용하시면 안 돼요. 이상으로 한의사 양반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